나한테 지난번에. 그만하라고 그러니까. <laughs> 영표형 그만해 라고 말하고 싶어.
이번에는 민주당 사고지역, 격전지 전망 혹은 사람들의 관심을 가지는 지역입니다.
원래 격전지 아닌 데가 많은데 언론이 격전지로 만들었어, 관심 지역으로.
그렇죠. 그거를 좀 확인할 수 있어요, 이번에.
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런 데는 이제 앞으로 조사하지 마시죠.
하지 앞으로 하지 마 이러가. 그만해.
<laughs>
해놓고 나서 돈 아까웠어요. 자, <laughs> 마포갑.
그러니까.
여기도 일종의 약사고 지역이었거든요. 예.
네.
다선 중진, 노웅래, 컷오프, 단식, 항의, 신인, 선거운동 못해. 그리고 상대는 더불어시민당 출신 조정훈.
네.
여기 녹색정의당도 나와. 개혁신당도 나와. 야, 여기 험지다.
네.
붙여봤어요. 자, 후보를 붙여봤습니다.
험지가 아닌 것으로.
험지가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패스.
11.5%포인트 차이가 나고요.
예.
무려 적극 투표에서는 50.3 대 32.8.
자, 그 다음 적극 투표층 보시죠. 예.
더 크게 벌어졌습니다.
적극 투표층에서는 더 크게 벌어져가지고 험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조사 안 하는 것으로 저희가 결론을 냈습니다.
네.
저는 여론조사 꼭 좀 가산점을 주고 싶은 게 이게 지금 선거 초반이잖아요.
예. 예.
근데 지난 총선 격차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예.
국민의힘이 앞선 데는 앞선 대로, 민주당이 앞선 데는 앞선 대로 여론조사 꼭 신뢰도를 묻는 분들이 요즘 굉장히 많은데요.
네.
저는 굉장히 이 조사들을 보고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들었어.
<laughs> 아, 물들었나요, 제가?
<laughs>
물 들었다니까.
돈 많이 쓴다니까, 우리. 예, 물량을 이길 수 없습니다, 통계는. 그래서 서울 마포갑, 여기 격전지 아닙니다. 격전지 제외! 그리고 인천광역시 부평갑.
네, 뜨거운 지역이죠.
예. 여기도 사고지역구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신인이 전략 공천이 됐습니다. 노종면 후보. 근데 이제 기존의 민주당 지역구 의원이 무소속 이제 탈당해서 무소속 출마 선언했습니다.
네, 이성만 의원이죠.
네. 그리고 과거의 민주당 인사도 개혁신당으로 또 출마를 했어요.
예,
그래서
문병호
문병호 전 의원.
표를 좀 갈라먹을 요소들이 있어요. 예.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당 지지율은 14% 차이가 나는데 후보 지지도에서는 5.2%포인트로 노종면 후보가 앞서긴 합니다만 오차범위 내에 있고요.
확실히. 예. 5% 정도밖에 앞서지 못하고 있어요.
예, 무소속의 이성만 후보가 3.4니까 단일화의 변수가 좀 영향이 끼칠 것 같고요. 그러나 적극 투표층에서는 9%포인트 차로 노종면 후보가 좀 많이 앞섭니다.
요 9% 격차까지 얻어낼 수 있는 거죠, 지금.
그렇습니다.
노종면 후보가 단일화하고 좀 더 하면 지금은 한 5% 정도 앞서는 요.
네, 아직 이제 활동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민주당 지지층의 70.5%만 흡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도층도 보면 확실히 앞섭니다.
네.
예.
노종면 후보가 이 정치 고관여층에서는 이제 지명도가 높지만 일반적으로는 사실 대중적으로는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유명하지가 않아요.
얼굴은
그렇죠.
예.
아는데 이름을 모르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제 12년 전이잖아요. YTN이 핫할 때는.
네.
예.
예. 그래서 그 시절에 노종면을 고관여층은 기억하는데 20, 30대는 잘 모릅니다.
선거 공보지하고 포스터를 보면 알게 될 거고요. 이게 지난 총선 때 이 지역은 15%포인트 민주당이 이겼던 지역이기 때문에 얼굴을 알리면 알릴수록 선거를 좀 하면 할수록.
그렇죠.
이게 부평이 갑을이 다 조금 그 복잡한 지역이에요.
프로 나오거든요. 네.
을은 또 홍영표 의원이 무소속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니 새로운 미래로.
그러니까요.
예, 예.
거기도 5%입니다. 네, 홍영표 유시민계 과거에.
<laughs> 예. 예.
부평팀이 지금 좀 어려워요.
근데 유시민.
아, 제가 잘 그 얘기를 지난 대선 때부터 몇 차례 했는데도 이게 원래 그 한 번만 하고 이제 그만한다 했거든 나한테 지난번에. 그만하라고 그러니까. <laughs> 영표 형 그만해 라고 말하고 싶어.
자, 부평구 갑은 그래서 우리가 관심 지역구를 한 번 더 둬야 되겠다.
그렇죠.
네, 네,
예.
자, 관심 지역구입니다.
마포갑은 이제 하지 마.
마포갑은 탈락!
<laughs>
관심 지역구에서 탈락했어요.
네,
자, 성동갑. 성동갑. 여기 또 다른 의미의 사고 지역구죠. 임종석 전 실장의 출마 여부로 한동안 시끄러웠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윤희숙으로 지명도가 꽤 높은 국민의힘에서는 후보라.
네,
전현희 후보가 나가서 언론이 거의 모든 언론이 격전지로 분류하는 곳입니다.
예.
격전지 아님.
자, 과연 격전지인가? 정당 지지율 격차. 원래 이 정도 격차가 나야 돼요.
14%포인트 차이가 나는데요.
자, 후보 대입.
15.5%.
격전지 아님. 탈락.
<laughs> 지난 총선에서 14% 차이였는데 거의 비슷하게
<laughs>
예.
나왔습니다.
예.
예.
오늘 중앙일보 갤럽 조사에 의하면 13일, 14일 조사를 했는데 30대 39 두 후보가 동률을 기록했고요.
9%.
진보당의 강병찬 후보가 2%포인트를 기록했는데요.
그러니까 거기는 동률이더라고. 우리는 이렇게 큰 차이가 나거든요.
우리는 15, 16일 날 조사인데요. 적극 투표층에서는 두 후보가 거의 20%포인트 차로 벌어집니다.
자, 적극 투표층 한번 띄워주세요. 적극 투표층 보면은 더 큰 차이로 벌어집니다.
이게 조사 시간 차이 때문일 가능성이 많아요.
네, 그렇습니다.
중도도 더 차이가 나고.
네.
예.
그래도 그렇지 차이가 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커요. 예.
이거
최근 조사에서는 전현희 후보가 좀 앞서는 조사가 많이 발표됐죠.
대체로 그렇죠.
아니, 이제 저희는 저희 조사가 맞다고 봐요. 저희는 교과서대로 하거든요. 예.
저도 한 표 던집니다.
<laughs> 교과서대로 낮에도 하고 밤에도 묻고 리콜도 하고 맞다고 보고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이렇게 정당 지지율이 14% 차이 나는데 이렇게 동률로 나오는 거는 뭔가 한쪽은 잘못됐다는 거죠.
완전히 잘못 조사했다는 거죠.
예.
저희 기준으로는 자, 이 격전지 탈락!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네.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격전지 탈락! 자, 도봉갑! 야, 여기도 반사고 지역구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뒤늦게 투입된 신인이
반사고는 아니고 여기는 좀 늦게 들어간 거죠.
그 사고라기보다는 관심 지역구예요. 두는데 인재군 득표를 흡수할 수 있는가? 신인이.
예.
그리고 상대가 4년간 지역구 다진 후보인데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가? 그래서 언론들이 이 지역구도 다들 관심 지역구로 둡니다.
왜냐하면 도봉을보단 도봉갑이 조금 더 어려운 지역이거든요.
예. 예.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리고 녹색 정의당 후보도 나오고 여기에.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당 지지율은 13.6% 차로
자, 정당 지지율은 한 13% 앞서는데 저 후보를 넣겠습니다.
후보를 네.
안귀령, 김재섭. 이거 처음 나온 것 같아.
예, 8%포인트 차로
예.
네.
예, 안귀령 승 앞섭니다.
안귀령 승.
예.
그리고 중도 적극성 한번 봅시다.
적극 투표층에서 14.2% 차입니다.
더 벌어집니다.
예.
요거 격전지에서 탈락시켜야 될 것 같아요.
탈락시켜.
<laughs> 탈락시켜.
지난 총선 때 14% 차이였습니다. 이 지역이. 예.
네.
그 기가 막히게 이게 지형이 정말 안 바뀌었어요.
네.
예,
네, 크게 안
안
지형이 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바뀌었어요.
바뀌었습니다.
지난 총선하고 이번하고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는 입장인데,
거의 비슷해요.
네.
지금 거의 비슷해요.
예.
그 유시민 장관님이 저하고 뭐 방송해 보면 한 1년 전부터 그 기조를 꾸준히 유지했죠.
1년 전부터 그랬습니다. 지난 총선하고 비슷할 거야 라고.
네.
비슷합니다, 지금.
직관적인 거죠, 이거는.
예, 예.
네.
네. 틀이 변하지 않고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거기 정권 심판은 약간 잦아드는 듯 했지만 마음속에는 있었고 그걸 조국 신당이 등장하면서 확 불을 질렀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뭔가 우리가 지금 무너지고 있나 할 때 조국혁신당이 나타나가지고 아니다 하고 막 불을 질러가지고
예.
장마전선을 활성화했다.
불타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다 회복되고 있습니다. 투표 심리가.
아니, 제가 지난주에 언론 인터뷰 때 이제 민주당이 한 최소 10석 앞서는 베이스로 시작을 해야 된다 예측을 이렇게 했는데 마침 국민의힘 모 의원께서 전화가 왔어요. 이번에 출마하지 않는 이건 객관적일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분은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저랑 마음이 통했냐고. 지금 바닥을 이제 다녀보면 대통령 평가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사실 이거보다 더 심각한 상황인데 후보들도 아마 알고 있을 거다. 근데 겉으로는 지금 얘기하지 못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런데 민주당이 앞선 분위기는 확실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후보들은 알죠.
그러니까
하더라고요.
그걸 이제 와서 얘기를 해요?
이제 공천을 못 받았으니까.
민주당의 한병도 전략기획위원장이 130석, 140석을 지역구 예상한다 그랬는데 굉장히 겸손하다.
예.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예.
예.
자, 그래서 안귀령, 예, 관심 지역구에서 탈락시킵니다.